안녕하십니까. 한국미래분류연구소 그리고 와우패스의 무역코치 백소라입니다. 자, 여러분들 보고 계신 영상은 핵인싸 무역용어 시리즈입니다. 이 시리즈 중 이번 영상은요, BL 발행 양식에 대한 것입니다. 자, 참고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핵인싸 무역 용어라는 시리즈물 많이 많이 지금 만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공부하시면서 혹은 실무하시는 분들께 많은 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다른 자료들도 많으니까 많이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모르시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질문 주시면 됩니다. 아무튼 이번 시간 제목 보도록 할게요. BL 발행 양식이었습니다. BL은 어떤 것이죠? 해상 운송장을 의미해요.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선하증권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선하증권. 그죠? 교과서 같은 거 보시면 선하증권이라고 써 있을 거고요. 우리 실무에서는 선하증권 이런 용어 잘 안 써요. 뭐라고 부른다? BL이라고 부른다. 자, BL이라고 하는 것은 뭐다? 해상운송장을 의미를 한다라고 하는 것. 이런 해상운송장을 어떻게 발행하는지에 따라서 두 가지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용어 정리할게요. 왼쪽 보이십니까? 기명식 선하증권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지시식 선하증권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명식이 무엇이냐? 김영식 씨 안 계세요? <laughs> 농담이고요. 기명식, 기 뭐예요? 기재한다. 명, 이름, 식, 방식. 다시 그럼 기명식이라고 하는 것은 이름을 기재하는 방식을 의미를 합니다. 이름을 직접적으로 표현한다라고 해서 영어로는 straight BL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스트레이트식이다. 자, 그 다음 이제 오른쪽 볼까요? 지시식 선하증권 있습니다. 지시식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지시라는 용어가 들어간다라는 의미예요. 영어로는 오더라고 표현을 하죠. 자, 그럼 이번에는 어떻게 기입이 되는 것이냐라는 것을 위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과 오른쪽은 각각 무엇이냐? BL의 일부분, 즉 보내는 사람, 받는 사람만 서로 발췌한 것이고, 그리고 서로 비교하기 위해서 붙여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Shipper라고 하는 것은 물건을 보내는 사람을 의미를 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줄 consignee라고 하는 것은 물건을 받는 사람을 의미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줄은 notify party라고 해서 통지처, 즉 연락받을 측을 의미를 합니다. 기명식에서는요, 보내는 사람, 받는 사람, 그리고 연락받을 측 이렇게 표현을 어떻게 하는지 살펴볼까요? Shipper, 보내는 사람, 회사 이름과 주소 등등 넣고 그리고 연락처를 넣습니다. 자, 그리고 받는 사람, consignee라고 표현을 하죠. 즉 수입자가 될 거예요. 여기는 수출자, 여기는 수입자가 될 겁니다. 수입자란에는 회사 이름, 그리고 주소, 연락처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notify party에는 보통은 이 사람과 같다라고 해서 상동이라고 하는 same as above 혹은 이 수입자의 내용을 그대로 기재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기명식으로 발행된 경우에는 얘가 보내고 얘가 받는다라는 의도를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이렇게 BL이 발행이 되면요, 이 물건을 받을 회사는 바로 얘가 된다. 그래서 물건을 얘한테 전달을 해주면 돼요. 받는 사람은 자기가 여기에 적힌 사람이다 라는 것만 증명을 하시면 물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볼까요? 지시식이라고 써있죠. 지시식은 어떻게 발행되느냐? 보내는 사람 동일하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점은 consignee의 order라는 단어가 들어간다. 예를 들어서 to order라는 단어, 혹은 to order of 무슨 bank, 혹은 to order of shipper, 이런 식으로 발행이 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공통적으로 무슨 단어가 들어갔냐? order라는 단어가 들어갔죠. 이렇게 발행되는 것을 다 오더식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왜 이렇게 발행되느냐? 그거는 이제 또 다른 영상에서 또 설명드릴 거예요. 기대되시죠? 좀만 기다리세요. 혹은 와우패스에서 여러분들 저랑 공부하시면 아주 친절하게 설명해 드릴 거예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보겠습니다. Notify Party라고 써 있습니다. 통지처를 의미하죠. 자, 이 란에는 지금 수입자가 기재가 안 됐기 때문에 통지처 란에 실제 수입자를 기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지시식 선하증권 발행되었을 때 어떻게 해석을 하냐? 보내는 사람은 얘고요. 그리고 실제 바이어, 수입자는 얘가 됩니다. 하지만 돈을 아직 지불하지 않아서 등등 다른 여건 때문에, 다른 이유들 때문에 실제 물건을 받아야 하는 사람들은 나중에 알려줄 거예요. 나중에 지시할게요 라는 의미에서 order라는 단어를 기재를 하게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BL 발행 방식이 어떻게 구분되는지를 서로 살펴보았습니다. 자, 혹시 더 질문이 있으시면 저를 찾아주세요. 어디서? 와우패스 게시판 혹은 네이버에 있는 한국미래물류연구소 카페, 여기다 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